1990년대 초 전 세계를 강타한 스트리트 파이터 2. 이 게임이 남긴 충격은 단순히 재미있는 게임 그 이상이었습니다.
부드럽게 이어지는 애니메이션, 화면을 가득 채우는 화려한 이펙트. 당시 가정용 게임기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던 장면이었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존재, 캡콤의 아케이드 기판 CPS. 그 심장부에는 10MHz 혹은 12MHz로 동작하는 MC68000 CPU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전 세대의 8비트 CPU와는 차원이 다른 처리 능력이었죠.
8비트 시절에는 캐릭터 수가 조금만 늘어나도 화면이 깜빡이거나 속도가 떨어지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68,000을 품은 CPS 기판은 수많은 적과 거대한 보스를 동시에 띄워놓고도 마치 아무 일 없다는 듯 동작했습니다.
세가 역시 이 칩의 잠재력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시스템 16 기판으로 선보인 황금도끼와 시노비는 오락실 하드웨어가 더 이상 장난감이 아니라 고성능 그래픽 머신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줬죠.
그리고 세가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MC68000을 하나가 아니라 두 개씩 박아버리는 선택. X보드와 Y보드 같은 괴물 기판들은 2D 그래픽만으로도 3D에 가까운 속도감과 입체감을 만들어냈습니다.
개발자들에게 MC68000은 축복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넓은 데이터 전송폭, 깔끔한 내부 구조. 이제 프로그래머들은 하드웨어의 한계와 싸우기보다 어떻게 하면 더 멋진 게임을 만들 수 있을까에 집중할 수 있었죠.
90년대 오락실을 조금이라도 다녀본 분들이라면 이 로고를 잊을 수 없을 겁니다. SNK의 네오지오. 당시 게이머들의 꿈은 단 하나였죠. 오락실 게임을 집에서 똑같이 즐기는 것.
당시 패밀리 컴퓨터나 PC 엔진으로 이식된 오락실 게임들은 하드웨어의 한계 앞에서 그래픽과 연출을 줄여야 했습니다. 다운 이식은 선택이 아니라 숙명이었죠. 하지만 네오지오는 달랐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오락실 기판 MVS와 가정용 AES 두 기기의 심장이 완전히 같았기 때문입니다. MC68000, 오락실 기계를 그대로 집으로 옮겨놓은 셈이었죠.
그리고 여기 이름부터 나 68,000을 썼다고 선언하는 전설의 컴퓨터가 있습니다. 샤프의 X68000. 당시 일본 개발사들의 책상 위에 놓였던 꿈의 개발 머신이었죠.
왜 이 기계가 특별했을까요? 아케이드 기판과 같은 CPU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게임 소스 코드를 거의 그대로 가져와 실행할 수 있었죠. 실제로 캡콤의 개발자들은 이 기기로 게임을 만들고 다시 오락실 기판으로 옮기기도 했습니다.
68,000은 비싼 기기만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세가의 메가드라이브 역시 MC68000을 탑재하며 16비트 게임기의 대중화를 이끌었죠. 소닉의 그 말도 안 되는 속도감, 그 뒤에도 이 칩의 연산력이 있었습니다.
결국 80년대 후반부터 90년대 초반까지 오락실과 안방의 경계를 허문 공통 언어는 바로 이 칩 MC68000이었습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게이머들은 더 화려한 그래픽을 원했습니다. 이에 발맞춰 MC68000 역시 68010, 68020, 68030으로 진화하며 진정한 32비트 연산의 시대로 나아갑니다.
타이토의 F3 시스템은 68020의 염가판을 활용해 2D 그래픽의 극한을 보여줬습니다. 수만 가지 색상, 복잡한 레이어 효과, 오락실 게임은 이제 한 편의 애니메이션에 가까워졌죠.
남코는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68020을 탑재한 시스템 21을 통해 본격적인 3D 그래픽 시대의 문을 연 것이죠. 리지레이스에서 느꼈던 속도감 뒤에는 여전히 68K 패밀리의 연산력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MC68030을 탑재하면서 개인용 컴퓨터의 한계를 시험한 기계였습니다. 68K 시리즈의 황혼을 장식한 이 스펙은 당시 하이엔드 맥킨토시와도 어깨를 나란히 했죠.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시대도 결국 저물기 시작합니다. 인텔의 거센 추격, 급변하는 PC 시장 속에서 모토로라는 점차 주도권을 잃게 됩니다.
비싸지만 확실했던 성능, 프로그래머들이 가장 사랑했던 설계, MC68000 패밀리는 2D의 정점과 3D의 시작을 모두 지켜본 채 조용히 전설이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80년대와 90년대 우리가 오락실 문을 열고 마주했던 그 찬란한 세계는 사실 이 작은 실리콘 칩 하나가 그려낸 거대한 환상곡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그저 연산장치에 불과했을지 모르지만 개발자들에게 MC68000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캔버스였고 우리 게이머들에게는 현실을 잠시 잊게 해주던 마법의 열쇠였습니다.
비록 지금은 최신 그래픽카드와 CPU 뒤에 밀려 박물관 한켠에 놓이게 되었지만 MC68000이 남긴 유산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현대 게임 아키텍처의 논리와 효율성, 그 뿌리에는 이 칩이 남긴 철학이 깊게 스며들어 있죠.
여러분이 가장 뜨겁게 사랑했던 그 인생 게임, 화면을 가득 채웠던 부드러운 움직임과 선명한 색채를 기억하시나요? 그 모든 순간의 뒤편에는 묵묵히 계산을 이어가던 오락실의 신 MC68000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 칩이 만들어낸 꿈속에서 자라난 아이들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 가장 강렬했던 68K 게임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